인간의 뇌는 대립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마치 서로 다른 두 개의 팀이 끊임없이 경쟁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왜 다른 사람과 끊임없이 갈등할까요? 어쩌면 뇌가 그렇게 작동하도록 프로그래밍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옳고 너는 틀리다는 생각 또는 우리 편과 적을 구분하는 사고방식은 뇌의 기본적인 작동 방식에서 비롯됩니다. 뇌는 정보를 처리할 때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을 동시에 고려합니다. 이러한 양면성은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고 생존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이 양면성이 갈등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서로 다른 정치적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고 비난하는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각자 자신의 신념을 옹호하고 상대방의 주장을 폄하합니다. 이는 뇌가 우리와 그들을 구분하고 우리를 보호하려는 본능에서 비롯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인간의 뇌는 대립을 통해 세상을 인식하고 생존합니다. 이러한 대립은 때로는 갈등으로 이어지지만 동시에 우리를 성장시키고 발전시키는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대립의 본질을 이해하고 이를 건설적으로 활용하는 지혜를 가져야 합니다.